서울의 육경주 국산 4등급의 1400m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안쪽에서 4번 열린문, 바깥쪽에서 12번 대한질주 두 마리 빠른 출발, 그중 12번 대한질주가 바깥쪽에서 빠르게 선두관창하게 나서면서 초반 강공을 펼치고 있습니다. 단독 선두 나서 있는 12번 대한질주, 그 바깥쪽으로 10번 바잉블레이드가 단독 2위권 올라서 있고 11번 그린다르크와 4번 열린문, 안쪽에 3번 루이사가 3위 그룹을 형성했습니다. 중간 그룹에는 8번 위너 쿼드릴과 5번 어디가나, 1번 초토바, 뒤쪽으로는 2번 스피드 이즈칸과 7번 AP파텍, 가장 뒤쪽에 6번 파이어하트, 그리고 7번 AP파텍과 함께 다비드 기수 9번 여걸비전 뒤쫓으면서 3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12번 대한질주와 바깥쪽 2위로 달리는 10번 바잉블레이드 두 마리의 격차 1마신차, 다시 1마신 뒤 11번 그린다르크가 3위로 달리면서 이제 속속 중간 그룹 말들의 격차를 좁혀 나오면서 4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12번 대한질주 3연승을 달려왔습니다. 오랜만에 출전한 박을운 기수와 함께 직선주로 가장 먼저 접어들었습니다. 2위권에서 격차 좁혀 나오는 안쪽에 3번 루이사와 10번 바잉블레이드 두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안쪽에 3번 루이사가 2위까지 올라서 있습니다. 4연승을 향해 힘차게 질주하고 있는 12번 대한질주, 여기에 격차를 좁혀나가고 있는 3번 루이사 김용근 기수입니다. 12번 대한질주 걸음이 무거워집니다만 아직까지는 3마신차 우세를 지켜가고 있습니다. 12번 대한질주 단독 선두의 단독 2위는 3번 루이사, 12번 3번 바깥쪽 치고 나오는 5번 어디가나, 12번 3번 5번. 12번 대한질주가 박을운 기수와 함께 4연승을 시원하게 달성하면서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주파 기록 1분 25초 3이었습니다. 12번 대한질주 가장 외곽에서 선행에 나서서 종반까지 여유